안녕하세요. 공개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김지한입니다. 이전 강의에 이어 다음 강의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어, 이번 시간에서는 이제 unit test를 작성했으면 이제 오픈소스에서는 이제 CI tool이라고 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변경된 사항들을 다시 어, integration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commit 등에 의해서 어, 어, 소스 코드가 변경되면 프로젝트 build가 깨지거나 혹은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해서 결함이 발생되었을 경우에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예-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third party tool을 이용해서 계속 build를 테스트를 확인하고 거기에 결과를 reporting하게 해줍니다. 저희 프로젝트에 이제 그 CI tool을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작성한 테스트 코드를 프로젝트가 적용됐으니까 이제 CI tool을 사용할 수 있고요. GitHub에서 좀 많이 쓰는 건 이제 Travis 씨아이라는 서비스입니다. 예, 저희가 만든 테스트 코드를 바탕으로 이제 테스트를 지속적으로 수행합니다. 예, 이제 GitHub 계정을 이용해서 사인하시면 아, 현재 여러분들이 이제 속한 organizer나 혹은 개인이 갖고 있는 것 중에 이제 활성화되어 있는 repository 상태가 이제 쫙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build 결과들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어떤 프로그램들이 설치되고 그 다음에 어떤 테스트를 수행했는지 로그를 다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저는 이제 repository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organization 쪽에서 어, 지금 추가된 게 없으니 이제 새로운 아까 추가된 organization에서 그 제가 작업한 repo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de Busking에 대한 이제 접근을 권한을 허락을 해주게 되면 이제 Travis 씨아이에서 이제 그 organization에 있는 repo들에 대해서 접, 어, 접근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제 Code Busking이 추가됐고 이제 제가 작업한 어, node Code Busking을 활성화시킵니다. 실제로 한번 확인 활성화 시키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이제 이제 씨아이라고 보통 이 불린 이 서비스는 이제 어, 해당 repository에 이제 피알이라든지 commit이 되면 자동으로 감지를 해서 어, 테스트를 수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수행 과정이 어, 옵션이 하나 있는데 이제 dot Travis YAML 파일이 있으면 이 build 과정을 수행하도록 선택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저 환경 파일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Travis YAML 파일을 추가하시고 몇 가지 설정을 간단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설명을 드리면 이제 should는 false, 어, language 환경은 이제 node 닷 제이에스, 버전은 사와 오를 현재 사용하겠다라고 이제 명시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GitHub에 가셔서 제가 사용하는 어, 프로젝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umpup이라는 프로젝트를 가시면 이제 아래쪽 README에 어떤 배지가 달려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저 그림은 이제 Travis 씨아이의 build 상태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걸 나중에 추가할 예정이고요. 일단 추가된 Travis 파일을 한번 commit하고 origin remote 쪽에 한번 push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ush 해서 origin master를 하시면 색깔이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노란색은 이제 진행 중이란 뜻이고요. 이제 Node 버전 사와 오가 동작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 사와 오는 저희가 YAML 파일에 Travis 파일에 명시된 버전이고요. 실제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이제 로그 메시지가 보이게 됩니다. 이제 체크아웃을 하시고 이제 엔피엠을 통해서 해당 Node 버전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npm install을 하고 프로젝트에 필요한 파일 설치를 하고 나서 npm test 스크립트를 자동으로 호출하게 됩니다. 이제 좀 결과를 기다려 보면 실제 보시면 아래 저희가 작성했던 두 가지 테스트가 패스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replace, 어, refresh를 해보시면 이제 어떤 commit에서 이제 씨아이에서 build 테스트가 통과됐다 라고 이제 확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commit을 가보시면, 링크를 통해서 commit 가보시면 아까 저희가 마지막에 추가된 어, commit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Travis의 어, 씨아이에 이제 Node 버전 두 개 정도를 더 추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신 Node 버전이 육과 칠을 한번 추가를 해서 변경 사항을 확인하시고 git add, git commit을 통해서 commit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push를 하고요. 이제 push가 완료되면 똑같이 이제 아까와 달리 네 개의 instance가 동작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저 배지를 이미지 유알엘을 이제 복사를 하셔가지고 보시면 이제 build pass가 된 걸 확인할 수 있는지 이제 README 파일에 markdown 문법으로 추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arkdown preview로 한번 보시면 이제 build pass라는 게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배지를 추가했으니 이 배지를 한번 commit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지 추가됐다고 이제 메시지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push를 하시게 되면 Travis 씨아이에서 다시 또 감지를 하고 이제 build를 할 것입니다. 이제 사이트 가서 보시면 이제 build pass가 배지가 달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